할렐루야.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모든 사람이 하느님의 구원을 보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티베리우스 황제 치세 제15년 본시오 빌라도가 유다 총독으로, 헤로데가 갈릴레아의 영주로, 그의 동생 필리포스가 이투레아와 트라코니티스 지방의 영주로, 리사니아스가 아빌레네의 영주로 있을 때, 또 한나스와 카야파가 대사제로 있을 때 하느님의 말씀이 광야에 있는 즈카리야의 아들 요한에게 내렸다. 그리하여 요한은 요르단 부근의 모든 지방을 다니며 죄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였다. 이는 이사야 예언자가 선포한 말씀의 책에 기록된 그대로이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골짜기는 모두 메어지고 산과 언덕은 모두 낮아져라. 굽은 데는 곧아지고 거친 길은 평탄하게 되어라. 그리하여 모든 사람이 하느님의 구원을 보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네, 이 얘기는 아마 뭐 드렸었거나 드렸었는지도 몰라요. 근데 저 오늘 좀 다른 좀 면에서 이렇게 보려고 말씀드리는 거고, 또 이 이야기는 주로 이제 사순 때 이렇게 고해성사 볼 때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릴 때 드렸던 제 에피소드인데 아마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신학생 때 고해성사를 이렇게 보러 들어갔었습니다. 피정 한 달에 한 번 피정하거든요, 신학교. 그러면은 뭐 또 인근에 있는 수도원에서 오시기도 하고, 아니면은 피정 지도 신부님이 하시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고해성사를 봐요. 또 수시로 보지만 피정 때도 특별히 보고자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찾아가서 볼 수 있는데, 그때 어떤 이제 수도의 신부님이 한 번 오셔서 이렇게 미사 이 고해성사를 하시게 돼서 이제 그 신부님한테 이렇게 갔죠. 그래서 가서 이제 고해성사를 이렇게 보는데, 그때 이제 힘들 때예요. 뭐 이제 막 그래 봐야 이제 20대 초반일 때, 뭐 20살 뭐 이럴 때니까 그렇게 규칙에 익숙해서 사는 게 익숙해져 갖고 사는 게 쉽지 않고, 또 사람이 지옥인 경우가 많아요. 신학교도 뭐 동기가 지옥일 수도 있고 선배가 지옥이기도 하고 그 상황 자체가 지옥인 상황들도 많아요. 그리고 이제 점점 변해가는데, 근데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신부님한테 가서 고해성사를 보고 막 다 얘기를 하고 막 하는데, 그 신부님이 이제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보시더니 다 압니다.
이 고해소에 다 내려놓고 나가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씀이 다 알아. 고해소에 다 내려놓고 나가면 돼 라는 말씀이 진짜 너무 너무 이렇게 위안이 돼갖고 이제 고해소에서 막 울었었어요. 그래서 막 근데 너무 위안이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또 다 올 때까지 기다려 주시더니 참 힘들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 고해소에다가 또 다 두고 내려가십시오 하고 보석을 받고 딱 나오는데 진짜 고해소에 다 두고 온 느낌이었어요. 예. 물론 저는 신자분들 들어올 때 <laughs> 그렇게 말할 여유가 없을 때가 많아요. 힘드니까 아, 빨리 하고 나가셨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신부님이 이제 그 얘기를 하시는데 진짜 다 이렇게 내려놓게 됐던 그때 참 굉장히 홀가분했던 기억. 그래서 고해성사에 대한 추억이 있다면, 고해성사에 대한 기억이 있다면 그 기억이 가장 커요. 다른 건 별 기억이 안 나는데 고해성사 하면은 그 기억이 이제 가장 큽니다. 그때 다 압니다. 고해소에 다 두고 나가십시오. 여기에 다 두세요 라고 했던 그 말씀이 지나고 나서 이렇게 봤더니 저한테는 하느님께서 하셨던 하느님의 소리였던 것 같아요. 다 아니까 어디다가 두고 다시 시작하는 계기로 삼아봐, 괜찮아 라는 하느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고해소에 계셨던 고해 신부님께서 하신 말씀이었지만 고해 신부님의 입을 통해서 들려온 하느님의 소리였다라고, 하느님의 울림이었다고 저는 봅니다. 하느님의 입, 또 하느님의 눈, 또 하느님의 귀, 하느님의 눈으로 보고자 했던 신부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신부님의 소리는 곧 하느님의 소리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도 우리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누군가 전달받고 있잖아요. 우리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듣고 전달을 받고 했을 때, 그러면 우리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과연 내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전달받았을 때 그 사람은 어떤 소리로 들을까? 책 제목 중에 개소리에 대하여 이런 얘기가 있어요. 책 중, 아니, 책 진짜 철학책이에요. 예. 영어로는 on bullshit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그 소리를 정말 그렇게 쓸데없는 소리를 들을까? 아니면 내 입에서 나오는 전달받는 소리를 제가 이렇게 하느님의 소리를 느꼈던 것처럼 하느님께로부터 나오는 소리처럼 받아들일 수 있는 소리로 내 입에서 나올까? 어떻게 내 소리를 그 사람이 전달받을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복음은 이런 맥락에서 하느님의 입, 내 입, 하느님의 입, 내 눈, 하느님의 눈, 내 얼굴, 하느님의 얼굴이라는 것과 한번 연관을 시켜서 오늘 복음 말씀을 보시면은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시면은 그러니까 우리의 입, 하나님의 입, 우리의 소리, 하나님의 소리, 우리의 얼굴, 하나님의 얼굴, 우리의 구원, 하나님의 구원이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루카복음 3장 1절부터 6절까지죠. 네. 성경 안 갖고 오셨죠? 다 압니다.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3장 1절부터 6절, 루카복음 3장 1절부터 6절까지 보시면은, 저도 이거 되게 오래 썼는데 이게 다 떨어졌거든요. 또 요번에 또 본드로 붙였는데, 아, 새 거가 있죠. 근데 이게 못 바꾸겠더라고. 여기 다 낙서돼 있고 막 줄쳐 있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게 너무 좋아요. 예. 이런 맛이 있습니다. 이것도 한 10년 된 것 같은데, 예, 성경이 너무 이 맛이 있습니다. 빈티지한 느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루카복음 3장 1절부터 6절까지 보면은 이제 세례자 요한에 대한 얘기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보고 싶은 거는 제가 4절이에요. 이는 이사야 예언자가 선포한 말씀의 책에 기록된 그대로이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그럼 쭉 가고, 그리하여 모든 사람이 하느님의 구원을 보리라. 이게 루카복음 3장 4절부터 6절까지인데, 근데 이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여기 한번 볼게요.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는 세례자 요한이 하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하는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그 길을 곧게 내어라 하는 이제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세례자 요한의 소리였는데, 세례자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곧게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했던 소리가 3장 7절부터 14절까지 보시면은 조금 센 소리로 나와요. 어떻게 나오냐 하면은 3장 7절 볼까요? 그래서 요한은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러 온 군중에게 말하였다. 뭐라고 했냐면, 독사의 자식들아, 다가오는 진노를 피하라고 누가 너희에게 일러주더냐? 뭐 이렇게 이제 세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또 이제 9절에 보시면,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닿아 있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찍혀서 불 속에 던져진다. 하여튼 이렇게 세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런 게 센 얘기가 있었지만, 센 발언들이 있었지만, 결국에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였던 세례자 요한이 전하고자 했던 거는 성경을 보세요. 오늘 6절까지인데 성경 갖고 오신 분들 쭉 보실 수 있으니까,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였던 세례자 요한이 전하고자 했던 거는 18절이라고 보십니다. 18절. 18절이 뭐냐면은, 요한은 그 밖에도 여러 가지로 권고하면서 백성에게 어떤 소식을 전했습니까? 기쁜 소식을 전하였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였던 세례자 요한의 외침의 그 소리는 센 소리이지만 센 소리 이면에는 결국에는 뭐를 전하고자 하는 거였냐면 기쁜 소식을 전하고자 하는 거였어요. 기쁜 소식을 전하고자 할 때 채찍과 같은 조금 쓴 소리를 한 거야.
좀 채찍과 같은 조금 그런 이제 센 발언을 한 거예요. 근데 결국에 그가 얘기하고자 했던 거는 기쁜 소식을 전한 거예요. 사람들에게 그래, 그렇다. 독사의 자식들아, 도끼가 이미 나무에 닿았다. 그러나 이러이러이러하다라고 하면서 세례자 요한이 전했던 거는 결국에 백성에게 기쁜 소식을 전했던 거죠. 자, 세례자 요한은 예언자이죠. 근데 세례자 요한 예언자라고 하면 하느님의 말씀을 현재 상황이 어떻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에 이러이러한 거가 일어날지 모르니까 현재 지금 상황을 바꿔라, 전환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경고를 내려주는 게 예언자의 역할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 예언자의 그 역할을 봤을 때 예언자의 입, 그건 곧 누구의 입과 같은 거예요? 하느님의 입과 같은 거예요. 그 예언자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그 누구의 소리였냐면 하느님의 소리와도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이 센 발언도 하고 이러이러한 얘기를 했지만 기쁜 소식을 결국엔 전하게 됐죠. 그런 센 소리도 하고 기쁜 소식도 전하고자 했던 세례자 요한의 입은 누구의 입과 같았던 거예요? 하느님의 입과 같았던 거예요. 그럼 세례자 요한의 입에서 나오는 세례자 요한의 소리는 누구에게서 나오는 소리와 같았던 거예요? 하느님의 소리와 이제 같았던 거죠. 그러니까 예언자의 입은 곧 하느님의 입이었을 거고, 예언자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곧 누구의 소리였을 거예요? 하느님의 소리였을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 세례를 받으러 오는 거죠. 두렵기도 하니까. 근데 이런 입에서 나가는 소리가 결국에는 하느님의 소리로 들리게 됐죠. 그러니까 그럼 우리의 입에서 나가는 소리도 누군가에게는 하느님의 소리로 들릴지도 모르는 거예요. 우리의 입에서 나가는 욕이 결국에는 막 그냥 이 저주의 이 말처럼 나가는 소리도 있지만, 우리 입에서 나가는 축복의 이야기들이, 우리 입에서 나가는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 입에서 나오는 그 얘기를 들었을 사람에게는 곧 하느님의 소리처럼 다가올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조심을 굉장히 잘하셔야 되는 거죠. 그냥 탁탁 해갖고서 막 팍팍 쏘아대고, 나는 화끈한 사람이라 이거 이외에는 뭐 뒤끝이 없어. 세상에 뒤끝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가지고 있지. 다 뻥입니다. 그거. 뒤끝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여기 있죠. 그러면서 막 남한테 상처 주는 입은 조금 닫으셔야 되죠. 나는 뒤끝이 없지만 그 얘기를 들은 사람은 뒤끝이 생기거든요. 그 소리 듣기 싫으니까. 예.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확인도 없이 듣고 왔고 했을 경우에 얼마나 본인이 들었던 사람은 억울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입에서 나가는 소리가 뒤끝을 만드는 소리가 되면 안 되겠죠. 우리 입에서 나가는 소리가 저주의 말을 나가면은 되도록 안 되겠죠. 우리의 입을 하느님의 입처럼 보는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럼 우리 입에서 나가는 소리를 하느님의 소리라고 듣기 위해선 우리의 입에서 나가는 말들이 뒤끝 있는 말, 우리 입에서 나가는 소리가 누군가에게 그냥 저주를 퍼붓는 입이 되면은 안 되겠죠. 우리의 입이 하느님의 입이 될 수 있어요.
우리의 소리가 하느님의 소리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보여주는 얼굴이 교회의 얼굴이고 우리가 보여주는 얼굴이 곧 하느님의 얼굴이 될 수가 있어요. 산본성당에 오신 신자분들 한 분 한 분의 얼굴이 모여서 산본성당이라고 하는 곳의 얼굴이 곧 하느님의 얼굴로 보여지게 돼요. 그러니까 하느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하느님을 믿는다, 난 신자다 라는 딱지가 붙어서 누군가에게 다가갔을 땐 그 입에서 나오는 얘기 한마디가 곧 거기를 평가하게 만들어 버리게 되는 거죠. 다른 사람은 안 그래도 그 사람에게 나오는 첫 만난 사람의 첫 말이 그렇다면 그걸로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경우가 많은 거를 이미 살아오신 횟수만큼 경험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한테 고해 신부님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하느님의 소리였듯이, 그리고 그 고해성사를 주셨던 신부님의 얼굴을 통해서 하느님의 얼굴을 어렴풋이 봤던 것처럼 누군가에게 우리는 그러할지도 몰라요. 그럼 이거 한번 성경을 연결해서 한번 볼까요? 루카복음을 이렇게 보시니까 루카복음 이제 5장 13절, 루카복음 5장 13절을 보도록 할게요. 루카복음 5장 12절부터 16절은 나병 환자를 고치신 이야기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12절부터 볼까요? 어느 한 고을에 계실 때 온몸에 나병이 걸린 사람이 다가왔다. 그는 예수님을 보자 얼굴을 땅에 두고 엎드려 이렇게 청하였다. 주님, 주님께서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그럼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저를 좀 치유해 주세요라고 말했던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께서 하셨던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라고 하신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소리는 곧 누구에게 나오는 소리와 같았겠어요? 하느님에게서 나오는 소리와 같았을 거예요. 이게 얼마나 위로, 그냥 말 자체만 들어도 위로가 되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또 이 일이 이루어지게 된 거죠. 이 일, 그러니까 나병 환자가 치유가 되기 전에 들었던 소리, 그러나 치유가 진짜 되고 나서 들었을 때의 소리, 하느님의 소리가 더 세게 진짜 하느님의 소리였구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곧 하느님께서 하시는 말씀이구나 라는 거를 더 깊이, 더 강렬하게 여기 앉이 이 박혀지게 되게 각인이 되어져 버렸겠죠. 그럼 또 한번 6장을 볼까요? 6장 31절, 루카복음입니다. 루카복음 6장 31절. 이 부분은 원수를 사랑하여라 라는 단락이에요. 근데 6장 31절에 무슨 말씀, 6장 31절에 무슨 말씀하셨냐면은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이 말씀은 곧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지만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셨던 말씀은 곧 누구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와 같은 거예요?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와 같은 거죠. 이 말씀이 성경은 하느님의 눈이기도 해요. 하느님의 입이기도 해요. 성경에서 나오는 말씀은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느님의 소리예요. 곧 복음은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느님의 소리를 예수님께서 당시 상황에 당신의 입과 소리로 사람들에게 전달했던 내용들인 거예요. 그러기에 곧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느님의 소리가 성경 말씀이다. 그러면 남이 너희에게 해주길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줘라 라는 말씀, 이 성경 말씀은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느님의 소리라는 거죠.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거를 이제 해보고자 하느님의 소리로 듣고 해보고자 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왜 이게 그러냐? 왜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 있느냐? 요한복음 8장 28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8장 28절, 아니 26절부터 볼까요? 요한복음 8장 26절. 왜 그러냐? 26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나는 너희에 관하여 이야기할 것도 심판할 것도 많다. 그러나 나를 보내신 분께서는 참되시기에 나는 그분에게서 들은 것을 이 세상에 이야기할 따름이다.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하느님에게서 들은 거를 내 이야기할 뿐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곧 하느님의 소리를 전달하셨던 거죠. 그럼 8장 28절도 볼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사람의 아들을 들어올린 뒤에야 내가 나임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내가 스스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만 말한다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 그럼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거라면 하느님께로부터 들었던 것, 또 하느님께로부터 기도하고 들었던 응답을 가지고 내 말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죠. 곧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입은 하느님께 나오는 소리인 거죠. 그렇습니다. 이 부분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딴 것도 한번 볼까요? 루카복음 또 한번 볼까요? 루카복음 한번 넘어가 볼까요? 루카복음 7장 50절. 7장 50절 볼게요. 네, 어떤 이제 여인을 용서하는 소리인 거죠. 이게 이제 이 여인에게는 어떻게 소리가 들렸겠습니까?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였지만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와 같이 울림이 있었겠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이르셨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제 하느님께로부터 버림이 아니라 그 당시에 이제 상황은 이런 거였잖아요. 병이 있거나 뭔가 좀 하자가 있다고 막 이렇게 보여지는 사람들은 죄 때문에 그랬다라고 하니까 구원을 받았다는 거는 너 그런 거 아니야 라는 거를 해방시켜 주는 거잖아요. 이 소리가 이제 죄에서 구원, 넌 이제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너 이제 거기서 해방된 거야. 하느님과 이런 그런 게 아니니까 해방된 거야 라고 얘기해주는 굉장히 이 자유의 날 선포인 거죠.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로 들을 수 있고 구원을 받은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집에 가셔서 8장 48절 또 50절도 한번 찾아보시면은 비슷한 맥락에서 이제 읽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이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셨던 거를 제자들이 또 따라해요. 사도행전 볼까요? 사도행전 3장 6절. 사도행전의 3장 1절부터 이제 10절까지는 뭐냐면 베드로가 이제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다가 성전에 있던 이제 불구자를 보고 이야기하고 치유해주는 부분입니다. 그때 이제 이 베드로가 자기 스승이었던 예수님이 했던 거와 똑같이 따라해요. 모방을 해요. 근데 이거를 들었던 사람은 그냥 베드로의 얘기로 들었지만 진짜 치유가 되고 난 이후에는 아, 이게 베드로의 소리가 아니라 하느님의 소리였구나, 하느님의 개입이었구나. 근데 그렇게 느끼게 됐겠죠. 3장 6절을 볼까요? 모태에서부터 불구자였던 사람 하녀가 이제 들려왔어요. 성전에 들어가 이려고 할 때. 그러고 나서 뭐라고 했냐면은 8장 6절에 보시면 나는 은도 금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진 것을 당신에게 주겠습니다. 나자렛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합니다. 일어나 걸으시오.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일어나 걸으시오. 나는 돈 없어. 근데 내가 당신에게 줄 수 있는 거는 나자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줄 거야. 그러니까 일어나서 걸어 라고 하면서 돈이 아니라 치유를 주게 됐죠. 사실 이 사람한테 지금 돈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진짜 필요한 걸 준 거죠. 근데 보면은 그냥 나는 은도 금도 없습니다. 나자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니 일어나 걸으시오. 이 얘기가 할 때는 그냥 베드로였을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가 전달되고 실제적으로 일어나 걸었을 때 어떻게 됐냐면은 8장 이제 8절을 보시면 어떻게 돼요? 그러자 그가 즉시 발과 발목이 튼튼해져 벌떡 일어나 걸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껑충껑충 뛰기도 하고 하느님을 찬미하기도 하였다. 온 백성은 그가 걷기도 하고 하느님을 찬미하기도 하는 것을 보고, 예, 여기 이게 그 사람에게 일어난 일을 보고 경탄하고 근데 경악을 금치 못했다.
그냥 그렇게 얘기했을 때의 베드로와 이 얘기를 하고 본인이 치유가 받고 껑충껑충 뛰었을 때를 체험했을 때 이 모태에서부터 불구였던 이 사람에게 베드로는 달랐을 거예요. 전과 후. 전에는 그냥 베드로. 그러나 후에는 아, 하느님의 사람이었구나. 결국은 베드로의 입에서 나오는 거는 베드로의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이었어요? 하느님의 말, 예수님의 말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그 베드로의 입에서 나왔던 소리는 결국 하느님의 소리이기도 했던 거죠. 이제 그렇습니다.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누군가에게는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처럼 들릴지도 몰라요. 우리가 신앙인이라는 타이틀, 이 딱지를 갖고 살아가는 한 우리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곧 하느님의 소리가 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앙인이라는 딱지를 갖고 살아가는 한 우리가 보여주는 얼굴이 곧 하느님의 얼굴이 될 가능성도 낮지 않다. 그리고 우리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하느님의 소리로 전달되고 또 우리가 보여주는 얼굴이 곧 하느님의 얼굴로 보여지는 횟수가 높아질수록 하느님의 구원이 상대에게 더 깊게 전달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입과 또 우리의 얼굴이 곧 하느님의 입이요 하느님의 얼굴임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입을 통해서 나가는 말에 좀 더 신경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얼굴의 표정도 좀 밝음을 유지하시면서 하느님의 구원을 더 많이 들려주고 실제적으로 내 얼굴을 통해서 보여주는 한 주간이 되시도록 노력하시면서 그 노력하기를 결심하면서 오늘 미사를 봉헌하도록 합시다.